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개혁의 마침표인 유월절 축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아, 요시야가 왕위에 오른 지 십팔 년 되던 해에 성전 보수를 시작하게 되었죠. 아, 요시야의 지시에 따라서 성전을 보수하는 과정에서 아, 율법책이 발견되어집니다. 아, 그 율법책을 발견한 요시야는 온 유다의 전령을 보내어서 모두 예루살렘 성전에 모이게 함지요. 요시야 왕은 유다 온 백성을 소집해서 율법책을 직접 낭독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갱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시작된 요시야의 개혁이 예루살렘 앞에 멸망의 산, 그리고 예루살렘 남쪽 힌놈 아들 골짜기의 도벳, 그리고 나아가서 북방, 유다의 북방 한계선인 게바, 남쪽 한계선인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개혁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유다와 예루살렘 개혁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이 되어질 때 요시야 왕이 그의 눈을 어디로 돌리고 있습니까? 아, 북왕국 이스라엘 영토로 돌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 관찰 문제 일 번을 보시면 요시야의 우상 제거 작업의 범위가 유다를 넘어 어디까지 확대가 됩니까? 아, 십오 절에 보시면은 아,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 제단과 산당을 헐었다. 그러니까 지금 북이스라엘의 일부 지역인 베델, 그 다음에 십구 절에 가보시면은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케 한 산당을 제거했다. 그러니까 베델과 사마리아에까지 지금 이 개혁이 확장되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요시야가 지금 북이스라엘 지역에까지 개혁 조치를 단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을까? 이것은 당시 국제정세와 관련이 있어요. 이 무렵은 옛 이스라엘 영토에 이렇다 할 정치적 세력이 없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지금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어요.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당했는데 지금 요시야가 개혁하고 있는 이 시기는 비씨 육백이십구 년경이거든요. 그런데 이 당시는 앗수르가 내분이 심해져, 심해지고 또 급부상한 바벨론에 의해서 앗수르가 지금 패배를 당하면서 앗수르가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앗수르의 주로 이스라엘을 편성을 시켰지만 지금 북이스라엘을 이렇게 관리할 그런 여력이 앗수르에게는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북이스라엘 지역에 앗수르의 그 통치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시야가 지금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서 앗수르를 자극하지 않는 가운데 북이스라엘을 대상으로 지금 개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요시야는 지금 곧장 베델로 올라가서 북왕국의 창시자 여로보암 시대 때부터 이스라엘 종교의 중심지인 베델을, 그 제단을 파괴를 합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보시면은 그 베델 신전 근처에 있던 무덤 속의 뼈들을 꺼내가지고 제단 위에 태워버려요. 그러면서 그 제단을 더럽게 만들죠. 그것은 이미 누가 예언했던 겁니까? 삼백 년 전에 유다에서 온 선지자가 베델을 향해서 느로, 느밧, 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예언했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삼백 년이 지난 지금 요시야 시대 때 성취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이 지나더라도 꼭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요. 삼백 년이 지난 그 시기에 요시야라는 인물이 나타나서 이 일을 행할 거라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칠 절 십팔 절은 그렇게 자신의 사역을 예고한 이 선지자의 묘에 대해서는 요시야가 잘 보존하도록 지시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요시야는 베델에서 단행한 이 개혁의 여세를 몰아서 또 십구 절에 보니까 어디까지 가고 있습니까? 사마리아를 포함한 온 이스라엘 땅에 이 베델처럼 개혁을 단행하는 걸 보게 됩니다. 산당들을 헐어내고요. 이 산당들에서 성직자로 사역한 제사장들은 어떻게 합니까? 모두 제단에서 죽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솔로몬 이후로 북왕국의 이스라엘의 영토를 마치 남왕국의 영토처럼 취급한 유다의 왕은 요시야가 유일합니다. 정치적으로 통일이 될 수는 없었지만 요시야는 영적으로 남북을 통일시킨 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을 보시면 요시야는 제십팔 년째 되던 해 개혁을 마무리한 후 무엇을 지킵니까? 자, 북왕국에서 산당도 허물고 우상숭배에 앞장섰던 제사장들도 죽이고 그리고 여로보암 때부터 이스라엘 실족하게 했던 베델도 다 파괴시켜버리고 나서 예루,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요시야가 무엇을 지키고 있습니까? 예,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뭐 자신의 개혁을 축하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닙니다. 이십일 절에 보듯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이 지시하는 대로 지금 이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을 지킨다라는 것은 요시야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왕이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는 명령은 출애굽기 십이 장, 신명기 십육 장이 걸쳐서 지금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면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스라엘은 오랜 기간 동안 이 절기를 율법대로 지키지를 못했던 겁니다. 자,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을 보시면 요시야의 유월절 기념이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 이십이 절을 보시면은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다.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요시야가 유월절을 가장 완벽하게 준수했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죠? 성경의 기록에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입성 직후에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켰어요. 그 이래로 히스기야 때까지 유월절을 준수했다는 기록이 나타나질 않아요. 물론 뭐 솔로몬이 무교절을 비롯한 각종 절기를 지켰다 이렇게 간략하게 보도는 하고 있는데, 그렇게 간략하게 보도하는 이유는 뭐냐면 솔로몬이 지키기는 절기를 지키기는 했지만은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 이스라엘 왕국이 분열된 이후로 남유다의 유월절을 유일하게 지킨 왕이 있었는데 히스기야예요. 그런데 이 히스기야도 유월절을 지킴에 있어서 율법의 기준을 따라서 충실하게 지켰다 이렇게 볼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온전하고 완벽하게 유월절을 준수한 사람은 누구라는 겁니까? 요시야의 경우가 유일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유월절이라는 것은 그냥 지키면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온전히 지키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는가? 왜 온전히 지키지 못했을까? 뭐 좀 우리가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온전히 지키지 못했느냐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신의 형편과 자신의 입장을 앞세우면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믿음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결여되면 이걸 온전히 지킬 수가 없어요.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지속적으로 그 축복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허락하신 것이지만 동일하게 믿음을 시험하는 일이 바로 이 유월절을 지키도록 함에 있어요. 왜냐하면 유월절은 단 하루만 지키는 게 아닙니다.
유월절 하루를 딱 지난 다음에 또 뭘 지켜야죠? 무교절을 지켜야 돼요. 무교절은 며칠을 지켜야 되는 겁니까? 칠 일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과 무교절을 연결해서 지키려면 며칠을 지켜야 되는 절기예요. 팔 일을 지키는 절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절기를 지킴에 있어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이 지켜야 되는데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자기가 거주하는 그 처소에서 지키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서 지켜야 되는 겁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지켜야 되는 절기예요. 그런데 이 절기에, 이 절기를 지키는 시기는요, 어떤 시기냐면 가을에 거둘 곡식을 위해서 파종하는 농사철입니다. 거기다가 이 가나안 땅은 외적의 침입이 빈번한 곳이에요. 이런 때 모든 이스라엘 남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절기를 지킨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국가적인 안전에 있어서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시대 이후로 한 번도 유월절을 제대로 지킨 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아무런 대책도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을까? 아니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을 지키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절대로 주변의 열방들이 엿보지 못하도록 내가 보호해주겠다라고 약속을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하셨어요. 그리고 기, 기간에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내가 해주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온전한 순종으로, 정말 믿음으로 순종해서 그 절기를 지킨다라는 것은 뭐가 필요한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공급하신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신뢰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믿음을 시험하는 그, 어, 그 시험이 바로 이 절기를 통해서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이 절기를 잘 지켜내면은 그들의 신앙이 올바로 지켜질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도 확고하게 다져지게 될 것을 하나님은 약속하셨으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사람고 믿음으로 하는 사람만이 이 절기를 지킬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간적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런데 요시의, 요시야 때에 이르러서 이 유월절을 완벽하게 지켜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진실한 것임을 확인, 확인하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게 됩니까? 우리는 인간적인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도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은 어떤 순종입니까? 온전한 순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적인 생각으로 재고 판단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키지 못할 것을 요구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물론 외적으로 우리가 그것을 지키기 어려운 입장에 처해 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럴 경우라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가 정말 자원하기만 하면 주의 명령을 지킬 수 있는 환경과 조건뿐만 아니라 능력까지도 공급해 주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계산이나 상상을 뛰어넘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예비하시고 당신의 명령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 말씀을 지킬 마음만 있으면 우리는 지킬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인간적인 생각을 앞세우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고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자리에 우리가 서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순종하는 자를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느낀 점 사 번을 보시면 말씀으로 시작한 요시야의 개혁이 마침내 유월절 축제로 마무리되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자, 요시야가 개혁을 마친 후에 모든 백성에게 유월절을 지키게 한 것은 단순히 그냥 요시야 자신의 개혁을 축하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유월절을 성대하게 지킨 것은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의 어떤 신학적인 뿌리, 이것을 찾아주는 것이고 주인인 여호와께로 돌아가게 하기 위한 요시야의 또 하나의 열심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모습 속에서 정말 유월절을 이 지내는 모습에서 요시야가 어떠한 개혁을 참으로 지향했는지를 우리가 보게 돼요. 히스기야도 유월절을 성대하게 지켰지만 그것은 율법의 온전한 순종은 아닌 어떤 인간적인 융통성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러나 요시야의 이 유월절을 지킴에 있어서는 온전한 율법을 따라서 지켰어요. 그러니까 요시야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권위는 뭐였, 뭐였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신학의, 신앙의 정체성을 항상 어디에 두고 살아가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 온전히 율법을 지키는 것. 여기에서 요시야는 자기의 신앙의 정체성을 찾고 있었다는 겁니다.
비록 여선지자 훌다로부터 유다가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받았지만 요시야는 어떤 열심인 겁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절대적으로 순종해내겠다. 그리고는 그 마음속에 내가 이 백성들의 운명도 바꾸어내겠다라는 어떤 주님 앞에서의 열심이 요시야의 열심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길만이 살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 요시야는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켜낸 것이죠. 정말 말씀에 대한 열정, 정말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에 대한 열정이 느껴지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앙이 그냥 하나님 앞에서 보여주기 위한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그 중심에서부터 나오는 진실함이 참으로 드러나는 대목이 바로 유월절을 지켜낸 요시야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자, 결단과 적용 오 번을 보시면 주님을 향한 첫 마음과 헌신을 새롭게 하기 위해 내가 기억하고 기념해야 할 사건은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서 우리가 받았던, 참으로 구원받았던 그 첫사랑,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내면서 그 사랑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내겠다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과 기쁨을 주위 사람들과 함께 누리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께서 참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속히 잠잠해지고 종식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대면하여서 같이 예배드릴 수 있는 복된 날이 속히 오도록 주님 앞에 주여 세 번 부르짖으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